귀여운 그녀지만 알고 보면 보통 내기가 아닌데요.
어느 게 제일 큰 것 같아? 어필이랑 고비 사막 둘 중 하나. 하나, 둘, 셋. 고민돼?
고비!
고비 사막?
고비 사막도 갔다 왔는데.
고비 사막은 인생의 고비였는데
뭐
여기는 아.
해볼까요?
사실 그녀는 세계 사 대 극한 레이스인 마라톤 그랜드슬램에 도전 중입니다.
제 이미지가 친구들이 대학교 한 일, 이 학년 친구들은 저를 보면 지금 되게 놀래요. 왜냐면 그때는 막 뭐 영어 점수가 뭐가 다 맨날 열심히 하니까 일 등, 일 등, 일 등? 쟤는 열심히 사는 애, 쟤는 도서관에 처박혀 사는 애, 막 되게 치열하게 사는 애처럼 보였는데 그냥 제가 누군지 모르겠는 거예요. 난 누구이지? 이러면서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. 사람들이 막 정해놓은 막 행복의 기준, 막 취업, 뭐 결혼, 모든 뭐 스펙도 마찬가지고 다 그 기준에 맞춰가다가 사 학년 때 다 해놨는데 허무한 거예요. 그럼 넌 누구야 했는데 전 없는 거예요. 그냥 나는 뭐 회사 기업 지원서 쓰고 있는 사람. 항상 밖에 나가면 아, 저 막 열정적이에요. 막 이렇게 하면서 결국에는 전 똑같은 길을 가는 거잖아요. 친구들하고.
이 년 전 남들과 똑같은 길이 아닌 자신만의 꿈을 찾기 위해 시작한 마라톤. 사실 그녀에겐 가장 어렵고 두려운 일이었습니다.
어, 중학교 이제 이 학년 때 마라톤을 하고 있었는데 중장거리 선수로 준비를 하다가 이제 무리한 훈련을 통해서 족저근막염이라는 이제 염증이 심하게 와가지고 아, 앞으로 나한테 마라톤은 절대 할 수 없는 운동 중에 하나다. 끝이라고 생각을 했죠. 아, 나한테 운동은 아닌가 보다. 가장 제가 못하는 것 중에 가장 힘든 것 중에 선택을 해보자. 저한테 더 뜻깊을 것 같아가지고 선택했습니다.
전국 무전 기부 라이딩 삼 일째, 날이 심상치 않습니다.
현재 십일 호 태풍 할롱이 북상하고 있습니다. 이 태풍의 간접,
간접 영향으로 밤사이 동해안에
강풍을 동반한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쏟아질 것으로 우려됩니다.
비 오는데 괜찮아요?
점점 빗줄기가 거세지는데요. 더욱 큰 문제는 강원도에서도 험난한 길로 꼽히는 대관령 고개를 넘어가야 하는 상황.
아, 장난 아니다.
비 오는데 계속 갈 거예요?
아, 강릉까진 가야 돼요. 내일 많이 와서. 화이팅!
연이은 비 소식으로 일정을 늦출 수도 없습니다.
완전 안 보여. 앞뒤로.
해야 될 것 같은데? 지금 앞에 두 분은 아예 안 보여요.
그런데 잠시 후 그들이 멈췄습니다.
위험한 것 같아서 가방만 다 넣고.
네. 어, 네. 가방 일로 주세요. 이거 계속 갈 수 있을까요?
그 앞에 안 보여가지고 일단 멈췄거든요.
근데 안 가면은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.
그냥 중간에 뭐 있으면 쉬었다 가는 건 어때요?
근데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.
근데 어차피 비가 안 그칠 것 같아서.
자연만 좋아.
고개 정상인 까닭에 팀원들이 쉬어갈 장소를 찾기도 쉽지 않습니다. 이대로 폭우가 계속되면 팀원들의 안전도 보장할 수 없는데요.
올라가는 만큼 내려갈 때는 완전 꼬불꼬불 쫙 내리막이라 위험하지 않을까?
위험하겠지. 장난 아니겠지. 근데 한 번에 가야 돼.
길이 안 보일까 봐.
우리 저처럼 진짜 천천히 가야 돼. 빨리 그냥 한 번에 가는, 빨리 아니더라도 안전하게 빨리 그냥 한 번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뭐 방법이 없잖아 지금 차를 볼 수.
그 끈, 가방 끈 조정하는 거 있어요. 잠깐 잠깐만.
안전하게 화이팅 합시다.
화이팅! 화이팅!
오늘의 목적지인 강릉까지는 어떻게든 가기로 한 팀원들. 보통 때면 한 시간 삼십 분이면 도착했을 거리지만
오, 오.
짙은 안개와 미끄러운 빗길 때문에 도착 시간을 가늠하기 어렵습니다. 세 시간여를 달린 끝에야 강릉에 도착했습니다. 강릉에서 사서고생팀을 늦도록 기다려준 한 사람, 유진 씨의 도전을 듣고 강릉에서 숙식을 약속하신 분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예, 고사원입니다.
인사가 네.
신문 기자고요. 저희 원래 양유진 씨 그 그랜드슬램 마라톤 도전할 때 기사를 하나 쓰고 그걸 계기로 좀 알게, 페이스북으로 이제 알게 돼갖고. <laughs> 예.
아, 연락 주신 거예요?
아 진짜 좋은 추억 많이 만든다 유진아. 어? 어?
괜찮아요.
기간도 잘 잡았어. 너무 좋아.
근데 오늘 좀 뿌듯하다.
왜 일 호 일 호 일 호.
오늘 뭐 한 거 같아 그냥.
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이런 거.
라이딩에 참여한 후 몸은 고되지만 반대로 웃을 일은 더 많아졌다는 사서고생 팀원들.
회사라는 거 뭐 누구나 다들 정말 즐거워서 너무 행복해서 일하는 사람들 있긴 하겠지만 별로 없잖아요. 내가 정말 행복한, 내가 하면서 즐길 수 있는, 내가 주체가 돼서 일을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했어요. 그리고 결심을 하는 시기가 잘 맞아서 이것도 오게 된 거고, 그래서 되게 잘 그만둔 것 같아요. 뭐 전 직장 분들께서 보시면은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
되게 고민 없고 걱정이 없어진 것 같은 그런 삶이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회사 다니고 일을 하면 내일은 몇 시에 뭐 수업을 해야 되고 이런 걸 막 플랜을 짜놓고 항상 살아오다가 웃으면서 재밌게 타다 보니까 어, 굳이 내가 이렇게 신경 쓰고 살아온 거에 대한 그런 후회도 좀 들고요. 네, 오늘 하루만 좀 이렇게 즐기면서 살고 살아도 나쁘지 않다라는 걸 좀 느끼게 된 것 같고.
저도 뭐 봉사라든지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한 번도 한 적은 없어요, 사실. 뭐 학비도 내야 되고 생활비도 해야 되고 이래저래 하다 보면은 봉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은 하지만 뭐 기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지만 지속성 있게 하는 게 쉽진 않은데 그런 거에 대한 생각도 들고 유, 이제 유진이 보면서 많이 배우게 되죠.
세상에서 가장 먼 길은 머리에서 발까지랍니다. 생각을 실천하는 것이 제일 어렵다는 뜻인데요. 유진 씨가 특별한 이유입니다.
존경스럽죠. 솔직한 말로는 원래 이걸 다른 누군가도 할 수 있는데 어린 친구잖아요, 원래는. 근데 저런 거 한다는 자체도 되게 놀랍고 저도 이제 보면 뭔가 도움이 되고 싶었는데 이렇게나마 도움이 된다면은 그걸로 좀 다행이라 생각하고 좀 너무 작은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